일단 어법 끝을 뽑을게요. 뽑고. 여러분, 너네 모의고사 풀어놓은 거 나한테 검사받고.
그건 다 끝냈죠.
솔 3개 틀린 것도 외워라. 원경이 그거 다시 봐야 돼. 너 다음 주 수요일 날 와가지고.
열심히 풀었습니다.
너 단어 지금 그렇게 할 때가 아니야. 우와, 지안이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여기 다 맞았네?
저 원래
아, 채점해야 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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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들아, 지안이 다 맞은 것 봐.
오, 다 맞았어요?
오, 아이고.
이것도 하면
요! 오, 존잘.
네?
존나 잘함.
아, 놀래라.
아,
뭔가 있나, 뭐 그려놨나 했네. 오.
아, 존잘.
채점을 안 했는데.
오, 지안이 존잘.
아, 저 이거는 좀 열심히 풀죠.
어, 너 왜 빈칸을 잘했냐? 너 시간 쟀어?
아니, 시간은 되긴 하는데요.
어. 오.
학교에서 할 때도 있어가지고.
시간 무조건 재야 돼요. 그래야 연습이 돼요. 우와, 지안이 존잘.
아, 저 이거는
솔, 다 했어?
했는데 채점을 안 했어요.
네.
아, 지금 채점 해봐, 나 보게.
죽어가지고.
윤찬아, 나 주고 가.
채점 안
아.
쌤이 해주실래요?
아이? 나 제일 싫어하는 게 채점.
어, 제가 할까요?
어, 너가 해봐.
아, 이거를 진짜로 하라고 하실 줄 몰랐는데.
응.
아, 쌤이 해요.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쌤이 쌤이 쌤.
해.
진짜요?
어, 진짜 해.
어머나.
와, 와.
어머나.
공개 채점.
하나 틀릴 때마다 웃는 얼굴 그려.
아, 웃는 얼굴, 네.
<laughs> 어법 끝. 스타트 문제를 꼭.
아이고,
아, 니네 어법 끝도 한 과 다 나갔지, 이제.
네?
아, 저
한 과 다 나갔지.
아,
시험 볼 때 됐네.
빨간색.
유니트 <laughs> 2, 3, 1,
아, 근데 저 너무 그거 못해요. 그 뭐야.
응. 뭘 못해?
수, 뭐였지?
응? 에?
한국말로 뭐였지? 그, 에.
에?
<laughs> 아니, 그,
응. 에? 에?
아, person이랑 people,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보다, 아니, 이걸 설명을 어떻게 하지?
저기요. Person. What? 단복수를 못한다고?
has have.
어, 수일치 못한다고?
네.
누가요?
지안이. 왜 찔려?
어, 예.
1, 5.
어, 근데 잘 했는데.
어, 오빠 끝 시험 볼 때 됐네.
오, 아유.
예?
시험 볼 때 됐네.
시험이 뭐죠?
집에서 봐.
시험을, 아,
시간 아까워.
아니.
왜냐면 우리 수업 시간이 줄어가지고 뭔가 다 수업이 시간이 아까워 죽겠어.
아.
시간이 아까워 죽겠어요. 여러분, 그 안내문 만들어서 이번 주에 나갈게요. 주말까지.
오, 46분이야, 씨.
어, 쉬는 시간.
어, 쉬는 시간.
아니야? <laughs> 쉬는 시간 없이 갈래, 그냥.
에이, 에이.
너무 늦었다.
예, 시험 봐야 되지 않아요?
아, 어쩔 수 없이 쉬는 시간.
아까 쉬는 시간에 이거 2번이야, 1번이야?
얘는 이거, 원경아, 이거 시험지 다른 걸로 줄 거야. 왜냐면, 20개만 나와가지고 80개
저도 그냥 써보는
2번, 아니 잠시만.
줄게.
1번인, 네?
틀려! 이런 거 틀린겨.
틀린 걸로 해요.
왜냐면 OMR 카드도 그렇게 하면 틀리잖아.
네.
그래서 윤찬이 했고, 지수야. 문제 풀어왔어? 지우 풀어왔어? 어이. Oh yeah. 해석 소리 지후 냈고요. 나머지는요?
쌤이
어,
지한이 해석 언제까지?
오셔서 하래요.
내일까지.
저 내일, 네.
오케이. 원경아 해석.
아, 근데 저 학교에 있다고. 저 다음 주 월요일, 아, 월요일. 다음 주 수요일 날 가져오겠습니다.
아, 오케이. 원경아 해석.
어법 극강 제
어?
학교입니다.
했어, 안 했어?
그, 아니, 문제는 다 푸는데,
안 했지? 해석 안 했어?
하긴 했어요.
확인했어요, 뭔데?
두 문장
두 번째는
너 진짜 내일 나와야겠는데?
열심히 해볼게요.
아, 진짜. 해석을 안 하면 안 돼. 지우 해석 어디다 두고 왔어?
저 집에 있을 거예요.
했어, 안 했어? 윤찬이 어디다 두고 왔어?
네? 수요일 날 내려고요.
당당하다. 와.
와, 지금 해석 안 한 사람 너무 많습니다. 네. 아, 이거 어떡하지, 해석?
수요일 날 내요?
얘들아, 직접듣기 안 해버릇하면 대충 하는 거 습관 들어가지고 안 된다니까.
아, 답은 했는데.
해석 이따 내가 다시 뽑아줄 테니까 그냥 하고 가세요.
이제 파생어 뭐 주는 거예요?
오. 그럼 내일까지 해오면 안 돼요, 저는.
파생어 시험지 그냥 랜덤으로.
저도 해야 되는데.
내일까지 어떻게 하오게? 나 학교에 있다며.
아니, 쌤이 주신다며.
아, 내일 올 거니까?
네.
그럼 내일까지 해와. 네. 자, 어법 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해석을 안 해왔대, 오늘? 평소보다 더 안 해왔는데? 여러분, 채점을 좀 하고. 오, 유닛 1 끝났다. 시험 봐야 되는데, 이거?
근데 사람이 없잖아.
저희 저번에 그거 안 하지 않았어요?
자, 네, 안 했어요.
마지막 안 했어요.
그거 풀이할게요. 유닛 1의 38쪽부터 채점을 하면 되는 것 같은데 38쪽 채점했어, 우리.
했는데 저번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틀린 거 조사하겠습니다, 여러분.
38쪽 혹시 채점 돼 있어? 돼 있어?
잠시만 각자 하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틀린 거 여러분 조사하겠습니다. 38쪽에 1번 틀렸습니다. 손. 2번, 3번, 4, 5. 잘하네. 6, 7, 8, 9, 10. 와, 건솔 7번 안 틀린 거 실화냐? 자, 11. 오케이. 12, 13, 14, 15. 지수 지금 손 들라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 16, 17. 아, 맞네. 18. 예.
18번.
어, 욕인 줄. 아, 18번이라고? 아, 10, 네. 19, 20. 야. 야. 우와, 서술형 다 틀린 사람들. 대박. 응원합니다. 자, 11번 볼게요, 일단. 자, 일단 여러분 주어 찾을 때 맨 앞에 있는 명사가 항상 주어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거 아니겠니? 명사, 알러지 증상. 맞죠? 주어 찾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주어를 찾았는데요. 이게 동산지 이게 동산지 알기가 쉬워. 봐봐. 경우의 수를 생각해볼게. <laughs> 경우의 수를 생각해볼게. 얘는 동사의 과거형도 될 수 있고 동시에 뭐도 될 수 있지? 분사란 것도 될 수 있어. 그치? 얘는 뭐만 될 수 있어? 동사만 될 수 있잖아. 그럼 얘가 동사일 확률이 높니? 얘가 동사일 확률이 높니? 얘는 100%잖아. 그치? 이게 동사입니다. 이거는 동사가 아니겠죠. 그리고 보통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으면 뒤에 게 동사야. 이건 뭐가 되겠어? 그러면은 봐봐. 알러지 증상들, 꽃가루에 의해서 유발되어진 알러지 증상들 꾸며주니까 여러분 얘는 뭐죠, 여러분? 동사를 형용사로 바꿨다. 분사죠, 분사. 그 중에 과거분사 PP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딱 됐네, 여러분. 너무 쉽다. R. 이게 주어기 때문에 낚이지 마세요. 자, 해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러지 증상들, 꽃가루에 의해서 유발된 알러지 증상들은 much the same. 아주 비슷하다. as, 뭐랑 비슷하다? Those. Those가 가리키는 거 찾으세요. 이런 거 나와요, 시험에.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 Those 쓸래, that 쓸래. Those 쓸래, that 쓸래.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 Those가 가리키는 걸 정확히 잡아야 those인지 that인지 찾을 수 있습니다. 자, those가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명사 중에 뭐야?
Symptoms, 그쵸? Allergy symptoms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아주 비슷합니다. 증상들이랑 뭐에? Of the flu. 나 지금 이렇게 쓰려고 한 거 실화니? <laughs> 독감의 증상, 뭐 감기의 증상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비염이랑 감기랑 비슷하다. 비염 증상이랑 감기 증상이랑 비슷하다. 뭐 affecting 분사 구문이겠지. 여기에 막 영향을 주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쭉 넘어가서 18번 함정에 빠진 사람들이 있나 봐요. 어머, 이런 사람들, 순진한 사람들 사기 조심하세요. 함정에 빠지는 사람들 사기 조심하세요. 소리 이번에 안 빠졌네. 우와. 자, 여러분 일단 주어랑 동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technology skills, 기술적인 기술들? 기술의 기술들. 테크놀로지 기술들은 are more vital. 훨씬 더 필수적입니다. Than ever. 여태까지 어디 갔어? 아, 여태까지 보다. For us, 우리에게. And 그리고 자, 일단 주어 동사 나왔고. 어머 어머, 여러분 접속사가 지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네요. 왜냐하면 여기 또 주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the lack of them. 자, 윤찬, them이 가리키는 거 찾아볼까? 그것의 부족은, 그것들의 부족. 그치, 이게 가리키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technology skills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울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여기다 them 쓸래, it 쓸래 이런 거 구분 잘해야 돼. The lack of it, the lack of them. 어떻게 찾니? 해석해서. 자, 그 기술들의 부족은 뭐야? 이거 왜 함정이야?
앞에다 붙였어.
어디가 어렵지? 어? 이거 뭐가 어렵지? 잠깐만, 이거 함정이 왜 함정이에요, 여러분? 잠깐만, 내가 문제를 이해를 못했나? 이거 왜 다른 문제랑 난이도 똑같잖아. 왜? <laughs> 여러분 알 수가 없어요. 이거 왜 쉽지 않나요, 이거? 자, 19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는요, experts 이게 주어가 되는 거고요. 자, 동사는요, say 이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 눈치가 있다면 알 거예요. 자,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나온 것을. 그쵸? 자, 얘 이름이 뭐라 그랬음? 명사절? 접속사라 그랬음. 그치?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여러분. 그럼 that절 속에도 또 완전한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자, that절 속에 있는 주어 찾을게요. 어디 있습니까? 헤헤, 대답 좀 해주겠니? 헤헤헤. 아이씨. 자, 이게 주어겠죠, 그쵸? that절 속에 있는 주어 이겁니다, 여러분. 문장 구조 완벽하게 보여야 됩니다. 서술형 써야 되니까.
얘는 뭐 해주냐? 원경아, 얘 뭐 해주니? 가장 효과적인 방법. 감염을 예방하는 뭐 해줘? 그쵸, 꾸며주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러면은 딱 빼고 보니까 동사 여기 있네. 뭐 써야 돼, 얘들아? 복수 단수. is 쓰면 되죠, 그쵸? The most effective way is social distancing. 사회적인 거리두기. 했었잖아요, 우리 코로나 때 사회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스스로 고립시키기래요, 여러분. 감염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은 스스로를 고립시키기와 사회적 거리두기. 와, 스스로를 고립시키래, 얘들아. 이제 독감이 유행하죠. 고립시키세요. 자, 그 다음에 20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몬즙은 음식의 향미를 더할 뿐 아니라 음식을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자, 뿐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 B 쓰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also는 생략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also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Not only A but also B 혹은 not only A but B예요. 근데 여기서 내가 원래 이렇게 쓰려고 봤어, 얘들아. 레몬 주스. 이거 적지 말아봐. 레몬 주스 not only give extra flavor. 이렇게 쓰셨죠, 여러분? 이렇게 써서 틀렸죠? 이렇게 써도 되는데요. 돼요. 되는데요. 문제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안 쓸 거야? 이거 안 쓸 거야? 주어진 어구 다 배열하라는데? 문제를 잘 읽어야지. 이렇게 하면 내신에서 틀리는 거잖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꼼꼼하지 못한 거예요. 안녕 현종이. 자, 꼼꼼하지 못한 거예요. 이거는 꼼꼼하지 못한 거예요. 이거 틀린 새끼들 나와봐. 진짜 이걸로 맴매 맞게. 꼼꼼하지 못한 거예요. 이렇게 쓴 사람들 이거 어법은 잘해요. 괜찮아요. 잘했습니다. 이거 수일치까지 잘하셨어요. 근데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이런 사람들이 꼭 2등급 나와요, 진짜. 조심하세요. 조심을 해야 돼, 사람이. 그럼 이걸 쓰라는 건 여러분 왠지 도치를 쓰라는 거 아닐까? 그치? 그럼 봐봐. Not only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여러분. 야, 부정어를 앞으로 뺐다. 그러면 어떤 어순으로 도치돼? 그냥 동사 주어야? 아니면 의문문 어순이야? 의문문 어순입니다. 자, 여러분 의문문 어순 만들어 볼 건데요. 레몬 주스 gives extra flavor 요거 의문문으로 만들려면은 자, 일반 동사는 do, does, did 붙여줘야 돼요. do입니까? does입니까?
진짜 다 do라 그러는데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 Does. Lemon juice. 여러분, does 붙으면 뒤에 동사 원형 되죠. 이게 조동사기 때문에. Give. 됐죠? 이거 flavor예요. 이거 flavor 보이죠? 자, 여기 여러분 문장 구조를 그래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not only가 앞으로 부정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됐고 but 뒤에는 정상적으로 문장이 주어 동사 순서로 진행된다. 자, but 뒤에 볼게. 주어. 오늘따라 전기가 더 통하는 것 같은데요. 주어, 동사. 야, 여기 잠깐만, 여기 봐봐. 동사가 두 개네. 어떻게 된 거야? 오타? 이거 책 만든 사람 잘못이야? 아니면 세듀 출판사 잘못이야? 찍어도 돼? 오, hey, birthday girl. Are you sleeping? 잔대. 얘들아, 이거 help 3형식으로 쓸 때 구조 좀 한번 적고요. 5형식으로 쓸 때 구조 좀 한번 적겠습니다. 아, 안 해! 나 안 해!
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이패드 안 해.
쉬는 시간.
Help 삼형식.
3형식으로 쓸 때랑 5형식으로 쓸 때랑 문장 구조 좀 보겠습니다. 핸드폰 치우고. 자, 주어가 나오고요. 주어 안 써도 되겠지? 자, help를 쓰고요. 목적어 자리에다가 두 가지를 쓸 수 있다. 자, I want to dance처럼 help 뒤에 뭐도 나올 수 있고 to 부정사 가능합니다. I helped 뭐 to clean her room 이런 거 가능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네. 그 다음에 여러분 뭐도 가능하냐면요. 이거 기억하세요. Help는 요상하게 동사 원형도 가능합니다. 목적어 자리에. 원문에 한번 가볼게요. 원문에 한번 가보세요. 책으로 가보세요. 이거 못 가요, 지금. 자, 책으로 가보시면요. But it can help, can help. 써봐. Can help에다 동사. Keep에다가 목적어. 그것은 도와줄 수 있다. 유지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도 가능하고 동사 원형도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help 5형식으로 쓸 때는 무슨 사역 동사지? 그치, 준사역 동사지. 그래서 어떤 구조로 생겨 먹냐면요. 자, help 나오고요. 목적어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옵니까, 여러분? 이때도 목적격 보어 자리에 I helped 지우 to clean my room. 뭐 가능합니까? To 부정사 가능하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가능하죠. 이때는 목적어, 이때는 목적격 보어.
와,
아유, 안 쉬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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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쉬어? 그럼 7분에 시작할게요. 7분.
아,
<laughs> 솔 숙제 내줘도 되나 안 되나? 너 바빠?
저요?
응.
글쎄요.
안 바쁘네.
에이, 설마 안 바쁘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바쁠 줄 알았어, 당연히. 헉! 시험 내일 오기로 했고.
와, 대박.
왜 불렀어?
갑자기 내 생각이
왜 재민이가 어떻게 해요? 왜 불렀어요?
좋아.
한 번만. 내가 할게. 빨대를 공부를 좀 했어야지.
지금 내가 먹고 싶어. 뭐냐? 그거
그거.
정말 맛있겠다.
그치.
누가 어떻게?
너. 야, 재유야, 나랑 졸업 스타지 하자. 나 오늘 학교에서 한 번도 안 했어.
아니, 내 거 8시쯤에 시간은
응.
좀
알았어.
응?
성원아, 놀러 가자.
어디로
들어가자고? 갈라 했는데. 아, 그냥 집 갈까?
아니, 들어가자.
아니, 저기 왜 하는 거야?
아니, 재밌잖아.
나 안 할래.
아니, 왜?
아니, 야, 저기 누구 앉아있냐? 그, 아니, 간다.
아, 성원아.
예.
돌아가자.
들어가, 가.
재유야, 얘 생일 선물 줬어?
네.
얘가 물렸어.
어, 합법이야.
아, 저기 뭐 있어.
아니야, 괜찮아. 내가 말할게.
어, 나 아니 저기 앉으면 안 돼.
어, 앉아도 돼. 나 지금 중간에 앉아 있어.
K. 아, 이것만 들고 와.
어, 그만 들어와. 피케팅이라.
잠깐만.
아, 나 그냥 할래.
아, 왜? 아, 진짜야.
아, 나 진짜 저기 앞에서 심심해. 아니, 심심하기보다는 겁나 뻘쭘해.
저건 뭐야, 근데? 너 거야?
어, 내 거야. 진짜 개뻘쭘해.
아, 난 태블.
아, 그냥 때려라. 아, 지수야.
이야, 다구리, 다구리.
아, 지수야.
자, 하겠습니다.
아, 쌤, 지수 앞으로 온다는데 갑자기 지수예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뭐, 어쩌기 어디요?
지수.